안녕하세요. 이방사TV 집토끼입니다. 우리 여우집님이 지금 운전을 하고 계신 관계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렸고요. 우리 어디 가고 있는 거죠, 여우집님?
힐스테이트 현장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중리힐스테이트 얼마 전에 일반 분양 마감했죠?
네, 일반 분양 마감했고 남은 세대 같은 경우에는 선착순 분양까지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얼마나 남은 걸까요?
일 단지 쪽에는 육십이랑 육십 에스가 있는데 그거는 이미 다 마무리됐고요. 팔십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층이 몇 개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실상 거의 다 나갔다고 봐야 되겠네요.
좋은 동호수는 아직 몇 개 살아있는 거를 제가 좀 확인했는데요. 손에 꼽을 정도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아직까지는 찝어드릴 건 있을 것 같은데 좋은 동호수는 거의 다 마감됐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입주 언제쯤이죠?
여기 공식적으로 나와져 있는 건 이천이십육 년 팔월이에요.
음, 일 년 반 정도가 더 남은 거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쵸.
우리가 일반 분양 시작하고 나서 조합원 물건에 오히려 더 관심을 갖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시월달 받은 전화량만 거의 한 삼십 통이 넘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약 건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그게 왜 그랬던 걸까요?
어머, 일반 분양을 알아봤더니 어머, 조합원 물건이 더 싸네? 일반 분양을 청약을 다 든 다음에 동호수가 마음에 안 들던지 아니면 층수가 저층으로 됐다든지 아니면 어 이게 더 싸네? 같은 아파트 단지인데?
음.
그래서 조합원 물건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원한다고 하시는 게 아니고 조합원 조건이 되셔야지 조합원 물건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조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세대주 밑에 세대원까지 해서 주택 하나를 갖고 있어야 되고 팔십오 제곱미터 하나를 갖고 있으면서 분양권이 당첨이 됐어요.
음. 네. 음.
그러면 이것도 두 채예요. 근데 보통 자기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집이 본인 주택이란 말이에요.
음.
자가예요.
네, 네.
자가에다가 당첨이 됐는데 주택수에 벌써 안 되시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그쵸. 내가 그걸 계약을 하든 안 하든 당첨된 사실만으로도 주택수로 포함이 된다는 거잖아요.
네.
계약을 못한 이유는 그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음.
그게 사용인가 그 승인 날짜 기준이에요.
음.
세대주면서 서울, 경기, 인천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전입이.
음. 어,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은데요, 우리 현장?
되게 많이 올라왔다.
와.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실장님 보기에는 이쪽이 나은 것 같아요, 저쪽이 나은 것 같아요, 막 이걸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어.
근데 별 차이가 없거든요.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이천역이랑 좀 더 붙어 있는데 소음 너무 심한 거 아니, 아닐까요? 막 이러는데 저희가 이전에도 한번 왔는데 우연치 않게 지하철이 지나갔었죠.
지하철이 지나갔어. 네.
근데 소리가 거의 안 났었어요.
어, 맞아요.
밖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내려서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공사 소리 빼고는 별다른 소음이 없고요. 와, 되게 많이 지어졌다. 잠깐만, 몇 층이야?
십삼 층.
어, 이십 층, 이십 층 정도 올라갔네요. 네.
동간거리가 되게 널찍널찍합니다.
어.
아니 이게 내, 내 것도 아닌데 올라간 거 보니까 왜 이렇게 뿌듯하지?
<laughs> 제 인기 좋은 타입이 어딜까요?
S자 붙어있는 건 다 인기가 좋습니다.
어, 네.
이십사 평에서 서비스 면적 더 가져가는 거 육십 에스, 삼십사 평에서 서비스 면적 더 주는 팔십사 에스 라인이 제일 인기가 좋습니다.
음. 어. 그러면은 그 S와 일반 타입의 차이는 그냥 서비스 면적 차이인 거네요?
네, 서비스 면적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조합원 분양할 당시에도 최초로 완판이 됐고, 일반 분양할 때도 육십이랑 육십 에스는 다 이제 마감이 됐고, 팔십사 에스도 마감이 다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고객님한테 어떤 타입을 추천하실 것 같으세요?
일 단지든 이 단지든 상관없이 전체 가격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고, 일반 분양이냐 조합원 물건이냐, 당연히 조합원 물건이죠.
음.
아무리 뭐 이자가 더 나간다고 하더라도 따져보면 프리미엄을 주더라도 팔천에서 일억 가까이 차이 납니다. 내가 조합원 조건이 되시면 저는 조합원 물건을 가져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에서 방구할 땐 이방사.